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에는 컴퍼스와 오디세이를 돌려봤죠. 이번에는 피톤치드, 서큘레이터, 스타플래시, 체크메이트, 드레이크를 돌려볼 거예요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먼저 살 처음 시작하는 스타플래시를 돌려봤어요. 와우, 꽤나 잘 도네. 그렇게 잘 도는 팽이가 아니야. 다음, 서큘레이터. 공격력 짱. 다음에 방어형. 드레이크. 벌써 멈췄어, 방어형. 역시 체크메이트. 내가 첫 번째로 접은 팽이가 체크메이트인데요. 와우, 완전 세. 다음에 스태미너형 피톤치드. 피톤치드. 스태미너형의 위력은 컴퍼스가 잘 세지. 와우, 컴퍼스 세다. 스태미너형의 위력을 보여줘! 팽인 관성 때문에 도는 건데 이렇게나 잘 돌 수가. 다음엔 오디세이! 와우, 맹렬하게 도는데? 이번 대회 우승자 나야 나.